안녕하세요. 뭐지? 민지TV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부터 안 하고 그냥 좀 상자를 하나 열고 시작했는데 좀 제대로 못했네요.
네.
일단
일단 빨리 해요.
자, 일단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이거 함정 탈출맵이에요?
함정 탈출맵이랑 감옥 탈출.
여러분, 일단 먼저 스폰 포인트 합시다.
함정 감옥 탈출맵입니다.
자, 일단 제가 읽을게요. 제작자, 스워드, 감옥 탈출, 규칙, 버그 금지, 무단 배포 금지.
뭐야?
이게 왜 규칙이지?
갑시다. 갑시다.
여긴 많은 함정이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아슬아슬했어. 이거.
상황극을 합시다. 빨리.
제 착각이에요.
빨리 오세요.
아, 이거 그냥, 안 이거요?
도움을 주신 분 쿨맘님.
네, 빨리 와요.
참고로 밤에 하는 것은 추천합니다.
저희 상황극을 할 거예요.
아, 이거 잠시만.
네, 저도 밤에 했고요.
이건 뭐죠?
이거 그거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저기요.
아슬아슬했어.
님 이거 어떡하죠?
소지품 양. 하지마! 하지마! 절대 마요. 진짜 레알 인정하고 진짜. 님아! 치트 활성화해주세요. 치트 활성화해주세요. 아, 치트하고 이거 소지품 유지 좀 부탁.
네, 알겠습니다.
레버 사라짐.
아, 잠깐만요. 저 괜찮아요.
연설자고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야!
잠깐! 전체 다 아무것도 하지 말아주세요. 치즈 좀 킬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안 아파요?
죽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 아파, 안 아파.
라라라라라라.
아, 님아 그러면
안 돼.
했어요?
네?
저길 어떻게 가?
소지품.
네, 했어요.
저길 어떻게 가?
사나이로. 오케이, 여기다! 사람이 죽어있다.
아!
레버를 구하여 옆에
맞아!
잘했죠?
나무를 설치. 고싱! 뭔가 사람 살아온 것 같다.
잠깐만.
그럼 이거 뭐 해야 돼요? 벽돌 PC? 에?
아, 진짜 뭐하냐고. 오케이.
아, 니마!
야! 좋았어.
끼!
아, 니마 이거 불빛 해봐요.
안 돼!
슈 살았다.
사나이로
안 돼, 나
태어나서
와, 나도 저 갈게.
시바견으로 태어나셔.
안녕, 다가.
나오세요.
다가, 너 뭐하니?
아! 아, 씨발.
아, 진짜, 와, 죄송합니다.
우리 귀염둥이 닭 뭐하니?
아, 죄송해요.
씨발.
아, 멘타가.
시바견은 대사. 아, 진짜 저길 어떻게.
아니,
태어나서.
야, 진짜 뭐하냐고!
아, 트루퍼? 트루퍼, 근데 잘 잡아. 야, 물을 찾아래.
저 새끼 미쳤나봐.
아니,
태어나서. 안 돼!
어떻게 하란 말이야?
갔는데!
꺼! 왔다!
아, 님들 그냥 이거 그냥 이렇게
저 새끼가 진짜 우리 죽였어. 쟤 죽여!
마지막 목숨을 걸어버려!
아, 쟤 때문에 망했어!
되는 거 아닌가?
뭐야, 이 함정!
자, 님들 님아 평화로움.
싫어.
아, 평화로움 해요.
싫어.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구나.
님 빨리 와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건 진짜. 아니, 이거 드로퍼 이거예요?
사나이로 태어나서 가끔씩 똥을 쌉시다.
뭐야? 나 여기까지 옴. 뭐야?
나도.
님 죽이지 마세요, 진짜 양심 없네.
제브? 제브가 없어. 제브!
제가 제보 줄까요?
결국 날 다이로기도 오겠지만 나의 뭐 친구와 제보를 잃었다.
사나이.
이제 난 목숨뿐.
안녕하세요.
누가 제보를 지금 안 좋게.
죽여버릴 거야!
이제 엔딩? 엔딩? 벌써 엔딩. 해버렸다가 얘.
뭐?
사나이로 태어나서.
나 안 해. 나 안 할 거야!
엔딩은 보고 갑시다.
싫어. 씨바 싫어.
망했다! 안 돼!
아, 엔딩은 보고 와요. 아, 뭐야.
아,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
뭐야. 뭐지? 잠시만! 뭐야.
여러분, 죄송.
엑스칼리버 가자! 엑스칼리버 클래스 가세요.
사나이로 미안.
크리퍼님, 보이루.
안녕, 스켈레톤.
뭐 하는 거지?
됐지? 아야.
뭐 하는 거지?
안녕, 스켈레톤. 활조준도 못하네.
네, 그럼 여기까지고요.
와, 활조준 겁나 못하는 스켈레톤이다.
짧은 영상이었네요.
사나이로.
진짜.
나 진짜 안 하고 싶다.
짧은 컨텐츠였습니다.
아야! 덤벼, 스켈레톤! 파!
짧은 이 감옥 탈출맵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구독과 좋아요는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그럼 모두
빠이빠이! 왜? 왜 나?
자, 이제 모두 잘 지내시고.
바이!